예, 다음에는 많은 동지들을 좀 앞으로 모시려고 하는데요. 희망뚜벅이 기간 동안 많은 분들이 우리 희망뚜벅이를 응원해 주셨습니다. 아까 김혜진 동지가 말씀하신 것처럼 김여진, 변영주, 김진숙, 맹봉아, 김선우 응원단장님과 수많은 응원단이 희망뚜벅이 13일 내내 함께했습니다. 우리 응원단의 메시지를 우리 투쟁사업장 동지들을 앞으로 모시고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기아차 해고자 복직투쟁위원회 해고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2, 3차 하청 해고자 이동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앞서 사회자 동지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희망뚜벅이가 13일 동안 힘차게 전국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돌았습니다. 희망뚜벅이가 있기 이전에 작년 희망버스가 있었습니다. 그 희망버스는 시민과 노동자가 우연히 만나 한진투쟁을 승리로 이끌었다라고 볼 수 있다면, 근본 희망뚜벅이는 노동자와 시민이 의식적으로 만나서 투쟁을 만들고 희망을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희망을 만들었던 이 의식적 만남을 이끌었던 것은 바로 5명의 응원단장, 앞서 말씀드렸던 김진숙 지도위원, 김선우 시인, 김여진 배우, 그리고 맹봉학 배우, 그리고 변영주 영화감독이었습니다. 또한 트위터와 페북상으로 응원반장들이 많은 트윗과 많은 메시지들을 날려서 이러한 희망뚜벅이들과 노동자들과 시민들이 함께 만나 걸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응원반장과 응원단장들이 보내줬던 수많은 응원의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기아 회복투 트윗에서도 많은 특친들과 패친들이 그러한 메시지들을 남겨주셨습니다. 그것들 중에서 각 사업장별로 한 분씩 아주 감동적인 사연들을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내준 따끈따끈한 김선우 시인 메시지. 정리해고 반대, 비정규직 반대, 희망뚜벅이 함께한 모든 사업장 모두 이길 때까지 응원합니다. 부당하게 고통받는 이가 단 한 사람도 없을 때까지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희망뚜벅이 응원단 김선우와 시인들의 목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정리해고 없는 세상, 비정규직 없는 세상, 희망뚜벅이 58번 남태현이고요. 풍산 마이크로텍입니다. 정리해고 된 지가 95일째입니다. 투쟁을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저는 김유진 응원단장님께서 고인석님의 기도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기도문을 읽어드리는 것은 어찌된 일인지 희망뚜벅이가 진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서울을 걸어다닐 때 60년 만에 혹한이라고 했습니다. 양재동 현대자동차 본사 앞에서 7시, 저녁 7시에 기도를 했습니다. 그날은 어찌 그리도 눈이 많이 오는지, 하지만 우리 뚜벅이들은 한 명도 굴하지 않고 그 눈 속을 헤매면서 끝까지 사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고인석님의 기도문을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노동자는 비정규직 노동자를 생각하고 자본과 경찰은 이 추운 겨울 날씨에 정리해고 반대하는 투쟁하는 노동자의 목소리가 일방적으로 차단되는 입장이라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는지 반드시 생각하여 이 불합리한 자본의 세상을 멈추기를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KCG의 교수입니다. 저희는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에 또다시 회사 정문 밖으로 쫓겨나야 합니다. 이 땅에 저 아닌 또 다른 제가 있습니다. 그분들이 자신의 권리를 지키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제가 할 거 오행시거든요. 그러니까 희망뚜벅이에요. 그러면서 하나씩 얘기해 주시면 제가 이어갈게요. 희한하네. 망조가 든 이 나라가 뚜벅이의 발걸음으로 벅찬 희망을 알리고 있네. 이 나라의 노동자들, 당신들이 짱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유성기업지회 가족대책위원회 의원입니다. 지금 이 순간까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요. 이 순간까지 함께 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희망은 꿈꾸는 자의 것, 망할 놈의 세상이라 해도 뚜벅뚜벅 동지의 손잡고 걸어가면 벅차게 맞이할 이 길의 끝은 정리해고 비정규직 없는 세상. 휴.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현대자동차 비정규직의 비상대책위원장 김정진입니다. 그동안 연대에 대해서 많은 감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연대에 대해서 우리도 이제 좀 많이들 참여를 하고 그리고 우리 투쟁도 지금 현재 비상대책위로 지금 흘러가고 있지만 민주노총과 금속에서 우려하고 있는 집행부 반드시 만들어내도록 하고요. 8월달, 6월 말, 7월 초 생각하고 있는 거 반드시 거기에 합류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그 메시지 받은 걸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 오행시 희망뚜벅이 오행시입니다. 희망뚜벅이 오행시 된 걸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희망도 없고 망국으로 치닫는 대한민국에서 뚜벅뚜벅 지치지 않고 희망을 만들어가는 그대들을 벅차게 가슴 깊이 온 마음과 온 영혼으로 사랑합니다. 이 몸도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희망뚜벅이 아자! 감사합니다. 네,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시작!